하다 하다가 대통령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정연설을 하러 왔는데 저렇게 싸가지 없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중에서 top of top이 있었습니다.
네, 저도
김용민의 글이 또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글을 보기 앞서서 네, 영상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영상부터 김용민과 윤석열 대통령 악수 장면 한번 보시죠.
영상이 또 있다고 하네요. 네.
저 이게 이제 어떤 분이 이 기사를 저한테 보내줘서 저 거짓말인 줄 알았어.
그러니까 예. 김용민이가 지금
얘죠, 얘. 저놈이 지금 저 장면인데
네.
마스크, 까만 마스크 쓴 네.
마스크 쓰고 다시 이제 잡아채. 다시 잡아채서 한마디 하는 거야. 근데
그게 이제 그만두셔야죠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그리고 이거를 갖다 거기서 <laughs> 했다고 페이스북에 자랑스럽게 썼어요.
저는 김용민 같은 이 지금 잔재주라면은 저 자리에서는 아마 인사를 하고도 나중에 와서 이렇게 거짓말 칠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. 대놓고 윤석열 대통령한테 감히 이제 그만두세요. 저 정도 배짱도 없는 인간입니다.
근데 그 전에 플래카드도 들었던 거 사진 있던데 보니까 뭐
예.
그건 이제 로텐더홀에서 든 거고요.
그러니까 그 말을 다시 한 거라고 저는 뭐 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근데 우리가 저는 야당이 대통령과 정부 비판할 수 있다고 봐요.
저놈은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놈이라 생각해요. 네.
네.
그런데 우리 국민이 뽑은 지도자잖아요. 그러면 지금의 지지율이나 국회 의석수나 이런 것들과는 무관하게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이, 그럼요.
없는 데서 뭐라고 비판하고 말하지 않습니다.
네네.
김용민이 맨날 탄핵 시위 나가서 탄핵하라 마라 뭐 본인의 정치적 선택이라고 쳐요.
네네.
저도 없는 데서 맨날 이재명 대표 엄청 비판하잖아요. 근데 제가 만약 국회에서 공적인 자리에서 이재명 대표 만난다?
네.
일어서서 악수해야죠.
기본이죠.
예의를 갖춰야죠. 당연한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이거는 상대에 대한 인간적인 최소한의 예의거든요.
그렇죠.
더군다나 여당 대표, 야당 대표가 아니라 대통령이잖아요.
그러니까 사인으로 온 게 아니라 대통령 자격이고 대통령 자격으로 지금 국회의원들을 만나고 있는 거란 말이죠. 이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등산하다가 만났다 그러면 그냥 사실 뭐 안 만나 그냥 가도 돼요. 괜찮아. 근데 이 자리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 공식적인 자리란 말이죠. 그럼 공식 자리에 맞는 예의를 지켜야 되는데 아 진짜
그러니까 기본이 안 돼 있다라고 뭐 더 표현이 안 될 것 같은데 저희 김용민 페이스북 그 글도 준비가 되어 있나요 혹시? 아, 띄워드렸었나요? 네, 그때 이제 자기가 자랑하듯이 마치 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방금 보셨던 그 영상에서 이제 그만두셔야죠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.
띄워드렸죠. 네. 예.
저 지금 페이스북 글이죠.
예.
그래서 모든 것들이 저 인간 머릿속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개딸들한테 충성심을 보이겠다 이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. 대통령을 만나는 그 찰나의 순간에서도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해냈다라는 생각이 이제 그만두셔야죠 저 따위 지금 말이나 하겠다라는 거.
그렇죠. 그러니까 근데 웃기는 게 뭐냐면 저런 말 저런 말 저렇게 하면은 개딸들이 또 잘했다고 해요.
네.
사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야 저건 너무 심했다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 개딸은 그런 인간들이 아닙니다.
그러니까 난리 나죠 또.
반갑습니다. 장예찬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